타로는 종류가 많은데 이제 올드 카드의 기준이 된 게 마르세유 카드라는 카드가 있고요. 아주 옛날에는 마르세유 카드를 주로 많이 사용했는데 마르세유 카드의 단점은 뭐냐면 이 마이너 카드가 개수들만 이렇게 나타나 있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해석하는 데에도 약간의 좀 어려움이 좀 있더라고요. 그래서 현대적인 카드가 이 라이더 웨이트 카드고요. 라이더 웨이트 카드는 이제 보시다시피 이 마이너 카드에 대한 부분이 여기 이제 그림들이 지금 다 들어가 있습니다. 현대 사람들은 주로 이제 라이더 웨이트 카드를 많이 사용한다, 많이 이제 이해를 한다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뭐 어떤 카드를 할까? 물론 이제 사람들마다 취향이 있어서 마르세유 카드를 사용할 때도 있고요. 또 요건 요거 나름대로 또 영험함이 있다, 이렇게 보는 거고, 보통 이제 라이더 웨이트 카드를 가장 많이 지금 배우고 있고요. 이걸 배우면 이거에서 파생되는 카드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대체적으로 세계적으로 보면 한 2만 종이 된다고 하는데, 그러한 카드 다 커버를 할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이 카드를 많이 배우는데, 그 라이더 웨이트 카드 중에 하나 변종이 뉴비전 카드인데, 이 뉴비전 카드는 일반 라이더 웨이트 카드와는 다르게 뒷면의 모습을 가지고도 해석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근데 오히려 뒷면이 정면보다 더 그 사람의 마음을 드러낼 때가 있습니다. 이 뉴비전의 카드는 그 사람의 뒷모습을 보고 그 사람이 지금 나에게 어떤 행동을 하려고 하는지를 아는 거기 때문에 뒷모습이 더 그 사람의 솔직함을 다 드러낼 때도 있잖아요. 우리가 웃지만 실질적으로는 웃는 게 아니었구나, 이렇게 이제 그 진실을 드러낼 수 있는데, 이런 뉴비전 카드가 그런 관점에서 뒷모습을 보여주면서 그 사람의 진실을 알려주는, 세상의 어떤 이치를 알려주는 그런 점으로 이제 발전된 게 이제 뉴비전 카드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뉴비전 타로 카드는 또 이 뉴비전 타로 카드대로 또 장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보통은 이제 라이더 웨이트 카드를 배우고 난 다음에 이 뉴비전 카드를 배우면 거기에 더 복합적으로, 그러니까 앞모습도 보고 뒷모습도 보는 입체적으로 그 상황을 파악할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보통 이제 라이더 웨이트 카드를 배우신 분들이 뉴비전 카드를 하나 더 배워서 보다 이제 깊이 있게 그 상황들을 알아가는 그러한 카드로 적용하는 게 이제 뉴비전 카드입니다. 상담하시는 분들이 이제 타로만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일반적으로 타로를 하면서 사주를 하는데 그런 분들은 이제 공부를 오래 해야 되거든요. 한마디로 3년, 5년 뭐 이렇게 한단 말이죠. 근데 요즘에는 타로만 가지고도 상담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지고, 특히나 젊은 분들이라든가 아니면 또 이쪽 계통에 그동안 관심이 많았지만 실질적으로 사주 명리나 이런 걸 할 수 없는 기회가 안 되시는 분들은 이제 타로를 여러 개, 그러니까 하나의 타로만 가지고 하면 다 이제 너무 간단하고 쉽게 드러나니까 여러 개의 카드를 가지고 이제 한 3개 정도를 배워가지고 그 3개를 종합적으로 사용해서 복합적으로 보여주는 겁니다. 타로 전문샵이라는 게 있거든요. 그래서 타로 전문샵에 들어가 보면 그분들이 타로 카드를 하나만 배우는 게 아니고 대충 3개 정도를 배웁니다. 그래서 Old English 카드는 또 나름대로 요거는 이제 약간 뭐라 그러냐면은 너무 어린애스럽지도 않고, 어떤 카드 들어보면 되게 굉장히 뭐 유아틱한 타로 카드도 많아요. 근데 그런 거는 이제 학생들 상담을 할 때, 뭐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 뭐 이런 학생들을 상담할 때는 아주 유아틱한 걸 하는데, 성인들을 상담할 때는 이제 그래도 요 정도는 돼야, 그래야 이제 품위도 좀 있고 좀 몰라보고 그때 이런 카드들을 이제 배워서 상담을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. 요런 계열과 다른 새로운 색다른 카드가 있는데, 그런 카드가 이제 심볼론 카드라는 게 있습니다. 요런 카드는 아까의 카드 라이더 웨이트 계열의 카드와는 다른 새로운 관점의 카드다 이렇게 보는데, 개수도 다릅니다. 주로 점성술, 타로는 이제 보통 이제 점성술이라고 하는 개념과 또 뭐 수비학이라고 하는 개념, 그 다음에 이제 뭐 카발라라고 하는 개념, 또 여러 가지의 어떤 그 신비적인 신화적인 거 이런 것들을 다 이제 합쳐서 만들어 놓은 그 개념인데, 그 중에서 이런 심볼론 카드 같은 경우에는 점성술에 대한 부분을 더 심도 있게 가장 깊이 있게 알려주는 카드가 이제 심볼론 카드다 이런 얘기고, 그리고 점성술은 이제 보통 우리가 사주 명리처럼 운명의 흐름 같은 것도 이렇게 나타날 수가 있기 때문에 요 심볼론 카드의 또 특징은 뭐냐면 그 사람의 성격적인 부분과 또 한편으로 어떤 거냐면 그 사람의 인생 같은 것들을 이렇게 좀 흐름을 읽어내는데, 그리고 더 굉장히 좀 그 두각을 나타내는 좋은 점이 있기 때문에, 그래서 때로는 심볼론 카드도 타로, 심볼론 타로도 공부를 해서 상담을 한다 이런 얘기죠. 그러면은 그 사람의 기본적인 흐름과 또 그 상황의 어떤 물음, 복합적이고 다양한 상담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, 그래서 요즘은 타로 카드를 하나만 배우는 게 아니고 두 개, 세 개의 카드를 배움으로 인해서 있는 그러한 상담을 해줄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. 그런 경우에 또 이제 특별한 경우는 뭐냐면 이제 성인을 대상으로 한 이제 그런 타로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우리가 타로 상담을 하다 보면 타로 상담의 70, 80% 이상이 뭐다? 그것은 이제 연애에 관련된 카드다, 이런 얘기입니다. 근데 이제 어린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런 부분이 가볍게 다뤄지지만, 이제 결혼한 부부라든가 이런 상황에 있을 때는 좀 여러 가지 심도 있는 상담을 해줘야 될 때가 있고, 특히나 이제 결혼한 사람들은 이제 남녀 문제의 또 뭐 성적인 부분이라든가 이러한 것까지도 알아낼 수 있는 카드가 있는데, 그 카드가 이제 이 데카메론이라고 하는 이런 좀 뭐랄까 성인을 위한 또 타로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카드는 좀 더 은밀한 그들의 욕망이라든가 그들의 어떤 숨겨놓은 트라우마. 그러니까 우리가 연애를 하는 데 있어서는 그냥 뭐 헤어진다 안 헤어진다 이런 것만 가지고 상담할 부분이 아니고요. 실질적으로 그 남편에 대해서 어떤 내가 트라우마를 갖느냐, 아니면 나의 부인에 대해서 어떤 트라우마가 있고 내가 그 사람에게 어떠한 관점으로 지금 다가가느냐, 뭐 이런 식으로 아주 복잡한 부분이고, 그리고 이제 우리가 그 남녀 문제에 있어서 부부 생활에 있어서는 내가 헤어질 때 성격 차이다, 성격 차이가 안 맞아서 헤어진다라고 얘기하지만, 그런 내면을 깊이 있게 들여다보면 성 차이라는 거죠. 성격 차이가 아니고. 그렇다면 그 성이라는 것에 관해서 과연 어떻게 둘이의 문제가 발생했느냐를 볼 수 있는 카드가 이 데카메론 카드라는 거죠. 그래서 이제 결혼한 사람이라든가 좀 더 나이가 들어서 그러한 것, 결혼 안 했다고 해서 이런 부분이 문제가 아닌 게 아닌 경우도 많아요. 왜냐하면 우리가 결혼을 못하고 또한 남자를 만나면 두려움을 갖고 이러한 것 속에서도 어떤 것이 들어가 있느냐면 성적인 문제가 많이 들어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것을 내가 깨달음으로 이런 걸 통해서 토해내고 찾아냄으로 인해서 나의 연애 생활이라든가 만나는 남자에 대한 어떤 그 문제점들을 내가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거예요. 왜 만나긴 만나는데 그 남자가 어떻게 하자고 하면 두려워서 그 사람을 무조건 배척해내고 헤어진단 말이죠. 근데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하냐면 좋은 남자를 놓치기도 하고 자기 삶에 있어서 굉장히 우울한 삶이 되기도 할 때, 이러한 데카메론 카드를 통해서 그 사람의 내부에 숨겨놔 있던 그 어려운 점들을 다 끄집어내고 그 끄집어낸 것들을 다 펼쳐냄으로 인해서 그 트라우마를 제거함으로 인해서 새로운 삶을 갈 수 있게끔 해준다는 측면에서 데카메론 카드는 또 그 나름대로의 또 장점이 있다, 이런 얘기죠. 그렇기 때문에 타로 카드는 또 약간의 종류가 다른 카드로 인해서 또 다른 특성들, 다른 장점들이 이렇게 나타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뭐 하나를 물론 배우기도 바쁘다라고 하시겠지만, 이제는 타로 이거 하나 정도는 한마디로 고등학생들도 이 정도는 다 이렇게 습득을 하고, 지금 어느 정도로 말씀드리자면 약간 교양이 됐어요. 교양 과목이 됐단 말이죠. 재미도 있지만 또 삶에 대한 누구나 다 어느 정도 대화할 때 이런 얘기가 지금 오고 갈 정도로 됐기 때문에, 그래서 하나만 배우시는 게 아니라 두세 개 정도는 알아두셔야 이쪽 계통으로 나가셨을 때 상담하는데 굉장히 유리하고 또 나름대로 깊이 있는 상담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이제는 타로 카드를 하나만 배우는 게 아니라 두 개, 세 개씩 지금 배워가고 있는 게 지금 추세입니다.